할렐루야. 김광덕 목사의 10년 전 저녁 편지. 오늘은 2012년 2월 2일 오직 예수 세계 선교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1. 오늘의 성구. 성도의 죽는 것을 여호와께서 귀중히 보시는도다. 시편 116편 15절 말씀. 2. 저녁 편지. 사무엘 러더포드는 그가 첫 아들을 잃고 아내에게 보낸 포기해야 할 9가지 사연입니다. 첫째, 그는 싸움의 위험을 벗어났으니 완전해지고 영화롭게 된 것입니다. 첫 아들, 죽은 첫 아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는 싸움의 위험을 벗어났으니 완전해지고 영화롭게 된 것입니다. 2. 만일 그가 어머니 곁에서 오랫동안 고통을 받았더라면 당신에게까지 고통과 괴로움이 연장되었을 것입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한 번에 그 소식을 들려주셨으니 슬픔이 여러 갈래로 나뉘지 않을 것입니다. 셋째, 죽음이 어제나 작년에 정해진 것이 아니라 옛날부터 계신 하나님의 뜻으로 된 것입니다. 그러니 누가 전능하신 이에게 지식을 가르칠 수 있습니까? 참새 한 마리가 죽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면 안 된다고 그랬죠. 넷째, 경건한 순종 외에는 당신의 마음과 생각을 진정시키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질그릇이 평안과 위로를 느끼는 지름길은 토기장이와 만물을 만드신 분의 손길입니다. 당신과 아들 사이에 단단히 묶인 것을 주님께서 푸신다면 저는 당신의 아들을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신 주님과 신랑이를 버리지 마십시오. 그가 당기는 대로 따르세요. 그가 강하십니다. 그리고 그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라고 고백하세요.
네 번째, 다시 읽어드립니다. 경건한 순종 외에는 당신의 마음과 생각을 진정시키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질그릇이 평안과 위로를 느끼는 지름길은 토기장이와 만물을 만드신 분의 손길입니다. 당신과 아들 사이에 단단히 묶인 것을 주님께서 푸신다면 저는 당신의 아들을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신 주님과 실랑이를 벌이지 마십시오. 그가 당기는 대로 따르세요. 그가 강하십니다. 그리고 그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라고 고백하세요. 사랑하는 아내에게 아들을 잃고 슬퍼하고 가슴치는 자기 부인에게 이렇게 전한 편지입니다. 또 내일 계속해서 사무엘 러더포드의 참 아무나 넘볼 수 없는 신앙 고백, 신앙의 삶을 우리들도 배우고 따르고 무조건 순종하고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믿음을 주셔야죠. 찬송가 540장을 우리 부르면서 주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또 장래 모든 일을 주님께 맡기시는 그런 시간이 저와 여러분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통일찬송은 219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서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 주시고 나의 품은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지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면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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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오늘 오후에 영하 5도인데 찬바람이 불더군요. 그런데 철수와 또리를 데리고 저의 산책 말씀 코스인 민족사관학교에 갔어요. 오늘까지 학생들이 선생님들도 쉬는 날이죠. 명절 구정덕택에. 저는 바다처럼 넓다고 그래요. 민족사관학교 잔디 구장과 운동장이 굉장히 넓어요. 그런데 어제 내린 그 눈이 소록소록 쌓여가지고 햇빛을 받고 빛나고 있어요. 그런데 제 마음속에 그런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또리는 지 맘대로 돌아다니고 철수는 제가 끈을 매고 있죠. 그래서 그 넓은 운동장에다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발자취로 글씨를 썼어요.
평화, 평화, 그리고 통일, 그리고 사랑, 그리고 거룩, 그리고 기도. 발자국으로 거의 그 넓은 운동장을 다 점령하다시피 발자국으로 큰 글씨를 썼어요. 근데 저를 끈을 잡고 오는 우리 철수, 우리 개도 나와 똑같이 다니니까 저는 저대로 또 평화, 통일, 사랑, 거룩, 기도 썼잖아요. <laughs> 그 넓은 운동장이 발자국으로 그 큰 글씨로 썼는데 저는 가슴 뜨거운 마음의 기도로 썼죠. 근데 철수는 아무 뜻도 모르고 주인과 줄을 잡았으니까 <laughs> 그냥 돌았어요. 돌면서 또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때 뜻도 모르고 맹목적으로 순종하면서 글을 쓰는 우리 철수를 생각하면서 우리 믿음 생활을 또 깊이 생각해 봤어요. 늘 주님을 생각하고 늘 죽음과 건너편에 가나안 목지 천국을 또 생각하고 마라나타의 신앙이죠. 그리고 오늘 한국교회 또 우리나라의 큰 역사의 기점이 되는 3월 9일 날 대통령 선거가 있잖아요. 미래 비전을 가지고 이 나라를 통치할 수 있는, 섬길 수 있는 대통령이 누군가, 이것도 또 생각해 봐야죠. 그래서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의 기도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참 고추바람처럼 <laughs> 고추바람이라고 그랬어요. 어떻게 추운지. 그러나 참 의미 있는 한 1시간 반 정도 그렇게 눈 덮인 운동장을 발걸음으로 글씨를 쓰고 기도하면서 내가 이게 정상적인가 아니면 뭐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런 마음을 주시니까 주셨다고 저는 믿고 또 순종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왜 금년이라고 평화통일 안 되겠어요? 우리 개인적인 신앙생활 역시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그분께서 주인이 되셔서 역사하시면 우리도 거룩한 삶 살고 사랑의 삶 살고 평화를 만들어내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 수 있다 생각하면서 간단한 저의 간증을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민족의 대명절 설을 맞이해서 쉼을 얻는 백성들, 국민들 많이 있을 터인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리고 믿지 않는 국민들까지 하나 되어서 어떻게 하면 이 나라 이 민족이 평화로운 통일을 이루고 그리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북녘 땅의 2500만 내 동족을 어떻게 구원할 수 있으며 마지막 시대에 우리 8천만 5천년 동안 질경이처럼 밟히고 밟혔던 내 나라 내 민족 한 번 더 이 마지막 시대에 세계를 품에 안고 세계 구원을 위한 복음 나라로 쓰임받을 수 있을까? 그런 마음으로 우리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특별히 이 종과 함께 하시는 극히 소수의 하나님의 자녀들 참으로 귀한 분들입니다. 주님께서 새해 특별한 은혜를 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주시고 그리고 성령 안에서 늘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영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도 주님과 동행하며 기도하는 밤이 되게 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밤이 되게 하시고 꿈속에서도 야곱처럼 요셉처럼 신령한 꿈을 꿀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축복 기도하옵나이다. 아멘.